더위 잡는 토네이도 냉풍. 겨우 삼 와트로 온몸을 얼려버리는 초특급 냉풍 실현. 바람과 미스트 동시 발사. 기화열 원리로 동굴 냉풍이 회오리치듯 쌩쌩. 대웅 토네이도 냉풍기.
거추장스러운 냉풍기, 유지비 걱정되는 에어컨 다 잊으시고 작지만 파워풀한 냉풍, 선이 없어 편하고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고 전기세도 걱정 없는 대웅 토네이도 냉풍기로 이천십팔 년 무더위 싹 날려버리세요.
후덥지근한 바람 아닙니다. 초미세 물입자가 열을 빼앗아 기화하면서 냉풍이 시원하게, 여기에 사염 날개 압도적인 풍량이 더해져 땀과 열기와 더위를 한 번에 싹! 손이 너절너절? 그거 자리 차지할 필요 없습니다. 무선이라 실내 야외 어디서나 오케이. 사이즈가 컴팩트해 공간 차지 NO! 책상 위에, 식탁 위에, 화장할 때, 주방에서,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물론 저소음이라 사무실에서도 조용하게, 손바닥 공간만 있으면 전원도 필요 없이 어디든 오케이.
냉풍만 아닙니다. 한 번 누르면 선풍기, 두 번 누르면 가습기, 세 번 누르면 냉풍기. 어떤 기능이라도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three in one.
선풍기, 가습기, 냉풍기, 어떤 기능이라도 버튼만 누르면 원하는 대로. 간편한 물주입, 초음파 방식의 독자적인 초미세 안개 분사로 얼굴이나 물건에 직접 닿아도 물이 맺히지 않아 편리하게. 여름엔 냉풍기로, 겨울엔 가습기로, 건조한 피부엔 미스트로 사계절 요긴하게. 스마트 절전, 전기료 걱정까지 또 한 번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 능력. 케이씨 인증정품의 기술에 대웅이 만든 대웅 토네이도 냉풍기.
덥고 그렇다고 혼자 있는데 에어컨 틀기는 너무 아깝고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 작은 게 와, 얼마나 시원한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첫째, 작지만 파워풀한 토네이도 냉풍. 기화열 원리로 동굴 냉풍이 회오리치듯 쌩쌩. 땀과 열기와 더위를 한 번에 싹! 둘째, 편리합니다. 무선이라 실내 야외 어디서나 오케이. 사이즈가 컴팩트해 공간 차지 NO!
냉방을 하는데도 사무실이 덥고 건조하거든요. 책상에 이거 하나 올려놨더니 그렇게 시원하고 좋을 수가 없네요. 거기다 조용하기까지 해서 개인 냉풍기로 아주 딱입니다.
셋째, 전기세 걱정이 없습니다. 스마트 절전, 전기료 걱정까지 또 한 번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 능력.
넷째, three in one. 어떤 기능이라도 버튼만 누르면 원하는 대로. 여름엔 냉풍기로, 겨울엔 가습기로, 건조한 피부엔 미스트로, 사계절 요긴하게.
거기다 소형 가전의 강자 대웅이잖아요. 케이씨 인증도 받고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까지 가입한 믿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대웅의 확실한 에이에스망으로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해드리니까 꼭 구입하셔서 전기료 걱정 없이 어디서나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대웅 토네이도 냉풍기와 유에스비 케이블 한 세트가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입 시 만 원 파격 할인 사만 구천육백 원. 폭염 필수품 대웅 정품을 꼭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